탕탕탕 finger fingertip!
탕탕탕! 핑거팁! 예!
안녕하세요, 오청자.
안녕하세요, 이청자.
여러분은 시청자!
시청자! 예!
드디어 이분들 컴백했습니다.
맞습니다. 가짜 친구. 우리의 여자친구가 드디어 컴백 소식을 알려주었는데요.
타이틀곡 핑거팁이에요.
탕탕탕 fingertip 네 맘을 겨눌게. 탕탕탕 fingertip 심장이 멈출게.
당찬 소녀들의 주체적인 사랑! 사랑 내가 쟁취할 거야! 라는 아, finger fingertip!
탕탕탕! 넌 내 거야.
<laughs> 그래서 이 칼군무가 눈에 돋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 저는 여자친구 하면요, 오늘부터 우리는 도 있고요.
우리는
설레임을 오늘부터 우리는
투명한 유리구슬처럼 보이지만
보이지만
유리구슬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쉽게 깨지진 않을 거야.
저는 여자친구 하면 신비 씨 가장 먼저 떠올라요. 제시카 닮은 꼴로 유명하죠.
음, 음, 저 닮았잖아요.
탕탕탕! 아, finger fingertip!
왜 그러세요, 송혜교 씨?
아, 이 어, 잠깐만, 너무 finger fingertip.
탕탕탕!
아, 이렇게 쓰라고.
네, 여러분 우리 다 김태희 씨보다 예쁘잖아요. 탕탕탕!
여자친구의 은하 씨 혹시 아세요?
어, 알죠.
이분이 글쎄 아역배우 출신입니다.
음, 어머, 팔색조네요. 연기까지 섭렵을 했었구나. 네, 사실 저는 이 여자친구 하면은 비 오는 날의 야외 무대가 자꾸 생각이 나요. 비가 와서 미끄럽잖아요. 그래서 총 아홉 번인가를 여자친구분들이 춤을 추다가 넘어지셨어요.
음. 어머!
근데도 서로 막 응원하면서 같이 일으켜주고 웃으면서 끝까지 완성된 무대를 보여주셨거든요. 제가 이 여자친구를 또 좋아하는 이유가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는 느낌이 뮤비를 통해서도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네.
보고 있으면 행복해지는 우리 여자친구 멤버들.
시청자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우리
여러분 모두 탕탕탕!
finger fingertip!
오지명 아니에요.
철아, 대박 날 거야. 그 노래 좋아. 나도 좋아.